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꽃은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버들마편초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. 버들마편초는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키는 1m 내외로 자랍니다. 이 버들마편초의 개화 시기는 여름부터 늦가을까지고 잎의 색상은 초록색이며 꽃 색상은 보라색입니다. 이 친구의 꽃말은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는 뜻이 있어서 선물하기에도 좋은 식물인 것 같습니다. 이 버들마편초는 버들 잎처럼 좁은 모양의 잎과 말의 채찍을 닮았다고 해서 마편초로 해석됩니다. 버들마편초의 다른 이름으로는 버베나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. 영국 정원에서도 많이 쓰이고 한국에서는 요즘 공원에서도 많이 식재를 해놨더라고요. 이 버들마편초는 약간 그늘진 곳에서 키울 수도 있지만 하루 최소 6시간 햇빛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일조량이 너무 적을 경우에는 꽃 색상이 바래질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버들마편초를 사올 때 꽃 색상이 하얀색이어가지고 사장님께 여쭤봤거든요. 사장님, 이 버들마편초는 하얀색인가요? 이렇게 여쭤봤는데 이번에 햇빛을 너무 많이 받아서 색이 빠져서 하얗게 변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버들마편초는 토양에 까다롭지는 않지만 물 빠짐이 좋은 토양이어야 합니다. 비료는 성장 시즌 초기에 인산이 많은 비료를 추가해야 되고요. 그 이후에 비료의 과다 사용은 피하셔야 됩니다. 증식 방법으로는 씨앗이 주변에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잘 되고 삽목 또는 파종으로도 번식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서 버들마편초 또는 버베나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